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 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
아, 얘 지금 제일 자연스럽다, 야.
그게 아니고요.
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
웃긴다, 너무. <laughs> 어?
안 돼.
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
<laughs> 자, 변신 로봇 이제 해야지.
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
어?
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
자, 카브 변신한다. 변신한다, 이제 또. 자, 변신, 변신한다.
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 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
변신한다, 이가. 카보다, 이가.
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
가을 맞지? 신기하지? 잘하는데.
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
우와. 운전 너무 잘하는데.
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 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
어, 쉐기 올라와, 빨리.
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
어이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
어, 좋다. 자, 요것도 찍어줘봐.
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
저 야간 발전해서 보이겠지.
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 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 우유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. 우리 가족의 건강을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.